안녕하십니까. 밭을 거니는 농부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사일 일요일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고추밭에 그 이 단 줄치기 한데 이제 고추 끈 고리를 걸을 작업을 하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콩을 파종하고 어, 요 며칠 계속 그 들깨 <laughs> 심느라고 고추에 신경을 좀 덜 썼더니 어, 지금 장마 기간이라 바람이 조금 세요. 비도 좀 자주 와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고추가 성장한 게 <laughs> 지금 휘어지고 쓰러지고 막 그래가지고 얼른 고추 주, 그 고추 끈 고리를 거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비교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한 줄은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두 번째 줄치인데 이렇게 고리를 걸었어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요 정도 고추가 방아다리 윗부분이 성장을 했기 때문에 이 고리를 안 걸면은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됩니다. 이제 위에가 무거워지니까 이제 쓰러집니다. 이렇게 여기 쓰러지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잘라져 나가겠죠. <laughs> 예, 이게 요 며칠 제가 좀 신경을 덜 썼더니 어, 고추들이 지금 윗, 윗부분, 방아다리 윗부분으로 많이 성장을 해가지고 어, 무게가 있다 보니까 쓰러집니다. 이제 조만간 삼 단 줄치기도 들어가야 되는데요. 삼 단 줄치기 들어가기 전에 이 고추 끈 고리를 걸어서 이걸 잡아줘야 되거든요. 어젯밤에 비가 오고 바람이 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는 줄이 있어서 버텨주지만 이쪽으로는 지금 아무렇게 잡아주는 게 없다 보니까 요게 지금 이렇게 쓰러집니다. 점점 요 윗부분에 무게가 있다 보니까 얘가 아직 이렇게 뻣뻣하게 중심을 잡고 잡아 쓰지를 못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잡아줘야 되거든요. 어, 얘는 벌써 고추가 <laughs> 이만한 게 열렸죠. 지금 평균 다른 애들은 다 요만하거든요. 고추가 아직 작아요. 얘도 마찬가지고. 근데 얘는 벌써 이만큼 크, 크게 열렸네요. 근데 이런 애들 보면은 성장이 좋죠. 얘도 지금 고추가 이만큼 크고. 근데 어떤 애들은 아직도 키가 작아 가지고 그런 애들도 있는데, 어, 지금 다른 애들, 어떤 애들은 벌써 이만큼 성장하고 고추도 이만큼 지금 열매를 맺고 다 가지각색으로 지금 애들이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딱 일률적으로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다 다릅니다, 고추들이 보면은. 어떤 애들은 방아다리 고추 안 열렸다가 막판에 이제 쬐끄맣게 열리는 애들도 있고, 또 어떤 애들은 곁순을 무지하게 성장시키는 애들도 있어요. 자기 키가 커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곁순이 먼저냐, 뭐 방아다리 고추가 먼저냐, 그거는 진짜 그거는 뭐 딱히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고추마다 다 다릅니다, 다. 어떤 애들은 곁순을 성장시키는 애들도 있고, 어떤 애들은 방아다리 고추로 막 주렁주렁 열리려고 하는 애들도 있고, 또 어떤 애들은 그냥 성장만 쭉쭉 하는 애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거 고추는 참 손이 많이 가요, 확실히. 이거저거 골라봐야 되고. 바람이 불어도 그래도 덜 흔들리죠. 그러니까 요 고리를 걸어주는 게 참 효과가 좋아요. 조만간 삼 단 줄치기도 들어가긴 들어가야 될 텐데, 지금 요쪽에 보면은 아직 여기는 고리를 안 걸었거든요. 얘는 지금 바람 불면은 이렇게 흔들려요. 지금 약하게 부는데도. 어제 밤에처럼 비 오고 바람 좀만 세게 불면은 이거는 위에가 휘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꺾일 수가 있거든요. 예, 고리를 걸어주고 조만간 삼 차 줄을 치는 게 맞습니다. 그죠? 바람에 막 흔들리죠. 얘는 바람에 막 흔들리는데, 얘는 어떤가 보면은 확실히 고리가 딱 잡아주니까 흔들림이 덜하죠. 먼저 이제 봐서 이제 이 단 줄 친 게 이제 조금 낮다 싶으면은 요거를 살짝 당겨서 위로 조금씩 올려주셔도 돼요. 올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방아다리 아래쪽에 이제 본잎들에 이제 비가 오면 이렇게 흙이 튀어요. 그러면 이게 탄저의 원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장마철에는 고온 다습이기 때문에 요 본잎, 그 방아다리 아래쪽에 본잎도 그 한 뼘 정도는 다 제거해 주시는 게 좋고요. 요런 풀들도 지금 나온 거 있으면 띄워주시고, 겨순을 제거한다고 제거했는데도 제거가 안 된 겨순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겨순들은 지가 막 본가지처럼 성장을 해가지고 엄청 큽니다. 그런 것들은, 예, 그런 것들은 지금 같이 작업하면서 다 따주셔야, 따주셔야 돼요. 그리고 성장이 느려서 아직 그 이 단 줄 높이에 안 된 것들도 있어요. 지금 막 어떤 거는 성장이 크고 어떤 건 또 성장이 낮고 다 지금 각양각색이더라고 보면은. 예, 그런 것들은 나중에 또 집어 넣어 주시면 돼요.
네, 저는 이렇게 해서 오늘 고추 이 단 줄친데 고추 고리를 걸었습니다. 예, 지금 걸고 나니까 확실히 바람에 덜 흔들리죠. 근데 이제 이게 그래도 이제 계속 성장하다 보니까 예, 조만간 이제 삼 차 줄치기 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고추가 지금 유월 들어서 무럭무럭 많이 자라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제가 그 고리를 걸면서 밑에 요렇게 지금 방아다리 아래쪽에 이런 본잎들 다 이렇게 땄잖아요. 그리고 겨순들도, 겨순들도 남아있던 것들도 많이 제거했는데, 그, 그 전에 놓쳤던 겨순들이 벌써 막 자기가 고추 가진 것처럼 무럭, 너무 크게 무성하게 자란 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다 제거해주면서 이렇게 쳤습니다. 그리고, 어, 그 조금씩 그 칼슘 부족 현상이 조금씩 보여요. 그래가지고 그 칼슘제 그 방제할 때 이제 그 유월달 들어서 이제 그 이제 그 총채벌레랑 진딧물이랑 이제 탄저병 그거 방제하실 때 칼슘제 섞어 가지고 그렇게 방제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